최근 외국인들의 범죄가 더 심해지고 있습니다. 얼마 전에는 불법 체류 외국인이 흉기로 난동을 부린 일까지 일어났습니다. 그런데도 정부와 언론, 법조계는 이런 외국인들의 범죄와 난동에는 유달리 관대한 것 같습니다. 그동안 우리 국민들이 범죄를 저지를 때 한국 남자들을 잠재적 성범죄자로 취급하고 한국 남자들을 비하한 것하고는 딴판입니다. 왜 이렇게 외국인들의 범죄는 관대합니까? 다문화에 관대하고 난민들을 받아들였던 유럽의 상황이 어떻게 돼갑니까? 7, 80년대에는 미국을 무법의 천국처럼 말하던 유럽이 이제는 난민들을 받아들이고 외국인 노동자들을 무분별하게 받아들인 결과 이제는 안심하고 밤에 나다닐 수도 없는 지경까지 상황이 진전되고 있습니다. 그런데도 정부와 언론은 허구한 날 외국인들을 받아들이는 데만 열을 올리고 있습니다. 그로 인해서 우리 국민들이 입을 피해, 범죄의 피해, 성폭행과 강간, 성추행 등 외국인들의 저지르는 범죄에 대해서는 유달리 관대했습니다. 같은 한국인 남성들을 범죄자 취급하는 그런 방식하고는 완전히 딴판입니다. 그들을 한국화해서 한국 시민권을 주면 그들이 지금 진보 정권을 찍어줄 것 같습니까? 자기들 나라 사람들을 더 데려오고 자기들에게 더 지원금을 달라고 할 것입니다. 지금도 이 코로나 와중에도 외국인에게 똑같이 재난지원금을 주느니 하는 일들이 있어서 참으로 한심한 생각이 듭니다.
전 세계적으로 코로나가 유행인 가운데 외국인들에게 재난지원금을 주는 국가가 있습니까? 한국뿐입니다. 치료야 어떻게 외국인들에게도 동일하게 한다고 하지만 유럽의 국가들도 미국도 그 외 다른 어느 국가들도 외국인들에게 재난지원금을 주지 않습니다. 정부와 언론 좀 똑바로 알고 처신하십시오. 이제 외국인들 범죄에 테러까지 터져야 제대로 정신을 차리겠습니까? 지금 하는 꼴들을 보면 테러가 터져도 정신을 못 차릴 것 같습니다. 정부와 언론, 법조계는 외국인들에게 관대한 그동안의 사고방식을 버리고 제발 우리 국민에게 안정된 치안을 주기 위해서, 안정된 직장을 주기 위해서 노력하십시오. 우리 국민이 없다면 당신들도 없습니다. 우리 국민을 더 보살펴주기 바랍니다.